2015년 음력설 철도 운송을 앞두고 중국은 오는 10일 0시부터 최대 규모로 열차 운행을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200여 대의 여객 운송 열차가 추가되고 화물 운송 열차의 속도도 전면적으로 향상될 전망입니다. 이로써 중국 철도는 유라시아 대륙을 아우르는 물류의 새 시대를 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본격적인 열차 운행 조절에 앞서 열차 운행 속도가 전면적으로 향상되면서 운행한 지 100여일밖에 안 되는 전자상거래 택배 화물 전문 열차는 시간당 160km까지 달릴 수 있게 됐습니다. 화물 운송 속도가 빨라지면서 국내 많은 유명 택배회사에서는 자동차보다 열차를 더욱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선전 등 특대 도시를 오가는 전자상거래 택배 화물 전문 열차 이용률이 최초 5%에서 현재 15%로 늘어났습니다. 이 밖에 두 달 전 전국 철도의 소형 화물 운송 속도가 시속 120km로 향상되면서 화물 운송량도 일평균 10,000톤에서 5배 늘어난 6만여 톤으로 폭증했습니다. 한편 하이난의 과일을 북방으로 운송하고 신장의 특산물을 연해로 운송하는 것에 대해 정부에서는 더는 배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도착하는 대로 열차에 화물을 실으면서 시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게 됐습니다. 동북의 경우 철도 속달 운송 네트워크가 농촌까지 열렸습니다. 선양철도국은 랴오닝, 지링 2개 성에서만 900여 개 향촌 물품 접수소를 설립했다고 합니다. 랴오닝 잉커우 따스차오진의 류우빈 씨는 올해 사과 판매가 택배를 보내는 것처럼 간편해졌다면서 물품 접수소에서 전화로 신청한 후 화물 속달 운송열차에 싣기까지 약 8시간이면 창춘에 도착할 수 있고 12시간이면 하얼빈까지 도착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도중에 중국 유럽 전문 열차를 갈아탈 경우 2주면 유럽까지 도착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중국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허얼거스, 얼렌하우터와 만저우리를 거쳐 유럽으로 직통하는 3개의 국제 노선을 구축했습니다. 매일 7개 노선의 중국 유럽 전문 열차가 청두, 충칭, 우한, 정저우, 수저우 등지에서 출발하는데 약 15일이면 중국의 상품을 바르샤바, 베를린, 함부르크 등의 도시로 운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통적인 수상운송보다 15일 이상 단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는 10일 새로운 열차 운행도를 실행하게 되면서 12개 노선의 중국 유럽 전문 열차와 5개 노선의 중국 아시아 전문 열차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이에 따라 중국은 중아시아, 유럽 시장과 상호 연결, 상호 소통의 물류 시대를 개척할 전망입니다.